이도. 어? 할머니랑 엄마랑 맘마 먹으러 왔어요. 맘마 먹으러 왔어요. 맘마. <laughs>
제이랑 그렇게 입히 갖고 하니까 꼭 쌍둥이 같더라고. 음, 귀엽더라고.
네. 그리고 은근 닮았어요, 얼굴이.
어어어어.
맛있어?
아, 열어볼까? 어머, 세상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반칙 하지 마. 다섯, 여섯, 반칙이야, 반칙. 하나, 하나. <laughs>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쁜 거. 아이고, 어, 발 딛고, 할머니 발 밟고, 다리 밟고 올라가 봐. 올라가 봐, 옳지. 올라, 올라가 봐. 올라가 봐. 발 디디면 금방, 금방 올라가겠다.
음,
응.
재밌어. 어디가? 음.
피곤해. 피곤해. 어? 이도 피곤해? 꽁. 꽁. 응? 꽁 패스. 꽁 패스. 꽁 패스. 엄마 주세요. 주르르르르 패스. 패스. 응?
야. 어? 어, 또 귀 만져? 또 귀 만져?
수박이 떼구르르르르르. 수박이 떼구르르르르르. 오, 수박이다. 빨갛게 맛있게 익었네. 음? 어? 동그라미가 하나, 둘, 셋, 넷. 동글동글동글동글. 어? 난 동그라미야. 동그라미 그려볼까?
어? 동그라미야. 하나, 둘. 응? 이렇게? 이렇게? 어? 난 네모야. 잡아보자. 이도 네모 잡아보자. 잡아, 네모. 이도 네모. 어? 슝슝슝슝슝슝슝. 응? 별이 반짝반짝. 만져보자. 이도. 응? 맛있어요? 맛있어? 안녕. 안녕. 아, 엄마, 엄마. 응? 기기기기기. 기기기기기. 간질, 간질, 간질. 어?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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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두루두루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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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두루두루. 응? 이도, 왜 여기 왜? <laughs> 냠냠냠냠냠. 냠냠냠. 이도.
움직인다. 여기 여기. 안녕. 이도 만나러 왔어. 오, 이도 찾았다. 움직이는 꽃게 친구 찾았다. 어, 잡을 수가 없네. 어디 있는 거지? 어떻게 잡지? 안녕. 반가워. 오, 여기 여기 있다. 튼튼한 집게발을 갖고 있어. 어, 바다에서 왔구나. <laughs> 바다에서 왔구나.
친구 만나볼 거야? 친구 보고 싶어? 선생님이. 오, 숨었다. <laughs> 어, 이도 용감하네. 어, 이도 용감하네. 꽃게 친구 잡아요? 바다에서 이도 꽃게 잡았다. 어이구, 던지면 안 돼. 살살살살 예쁘다 해줘. 꽃게 예쁘다.
이도야, 엄마 왔네. 이도 엄마 왔어요. 음, 잘 잤어? 응? 잘 잤어? 아가? 응. 응, 맘마 줘? 이도 맘마 줘? 맘마 줘? 응? 이도 잘 잤어? 응, 응. 꿀잠 잤어? 엄마랑 맘마 먹을까? 엄마랑 맘마 먹을까, 이도? 맘마? 이도 엄마랑 맘마 먹을까? 응? 잘 잤어? <laughs> 네, 다섯, 여섯. 재밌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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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다시 이도, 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도, 김이도. 잘 잤어?
엄마, 엄마.
응, 엄마, 엄마 왔어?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왔어? <laughs> 잘 잤어? 애기 잘 잤어? 잘 잤어, 이도? <laughs> 음.
응. 달님 안녕? 달님 안녕? 밤이 되었네. 봐요. 하늘이 깜깜해졌어요. 어? 지붕 위가 환해지네? 와, 달님이 떴어요. 와, 달님 안녕? 어, 구름 아저씨 안 돼요. 나오면 안 돼요. 달님이 오니까요. 아저씨 비켜주세요. 달님이 안 보여요. 어? 미안 미안. 달님과 잠깐 이야기했지. 그럼 안녕. 또 만나요. 달님이 나왔어요. 달님이 웃고 있네. 달님 안녕. 안녕하세요. 짜잔. 달님이 메롱. <laughs> 하나, 여기를 통과할 수 있을 것인가? 발이 이상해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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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올라갔다 내려갔다.
음.
올라갔다 내려갔다. 모든 이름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옳지. 요거 눌러주세요. 그렇지. 요거 눌러주세요. 그렇지. 한 번 더. 잡았다. 옳지. 오. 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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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마마. 이도, 마마. 잡았다.